자, 마찬가지로 얘도 그냥 A, B를 출력해버리면 삼 점 일, 육 점 일 이렇게 나와버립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얘 또한 저는 계산이 됐으면 좋겠거든요. 여러분, 근데 잘 보세요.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뭘로 바꾸는 거죠? 실수를
정수.
정수로 바꾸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근데 안 돼요. 오류나고 있죠.
네.
보세요. 문장 삼은요, 정수화가 가능해요. 근데 삼 점 일 있죠? 이런 거.
네.
정수화가 불가능합니다. 이렇게. 그쵸? 얘는 정수가 아니니까. 이렇게 한다고 해도 하면 안 될 거예요. 얘는 정수가 아니죠? 그쵸? 그래서 우리는 정수로 바꾸는 게 아니라 지금 원하는 게 실수잖아요. 실수를 전문적으로 하는 애를 따로 부를 거예요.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float입니다. Float. 실수를 바꿀 땐 float을 쓴다. 파이썬에는 보통 타입을 구분짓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이런 거 정도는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됩니다. 이렇게 float이 무슨 뜻이냐? 실수라는 뜻인데, 그러면 여러분, 이 삼 점 일 있죠? 이거를 실수로 바꾸는 거는 가능할까요?
네.
가능하죠?
네.
그쵸? 그럼 이게 어떻게 된다? 진짜 삼 점 일이 되는 거예요. 이거를 벗고 그냥 삼 점 일이 되는 거죠. 그 다음 육 점 일 해가지고 구 점 이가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잘 보세요. 요런 거 가능할까요?
아니요.
이런 거 가능할까요?
아니요.
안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문장이라도 정말 딱 이런 실수의 형태를 갖췄을 때 바꿔주는 거지. 만약에 이상한 게 껴있다? 그러면 바꿀 수 없습니다. 정말 정수 타입으로, 정말 실수 타입으로 그런 잘 갖춰진 문장만 가능하다라는 거죠. 아무리 얘가 이제 바꿔주는 역할을 해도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. 띄어쓰기도 아마 안 될 거예요. 어, 되네요. 근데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웬만하면 딱 깔끔하게 이렇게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. 다음 얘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여기서 바꿔도 되겠죠?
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 안쪽이 먼저 실행돼서 삼 점 일로 바뀌고 그 다음에 여기가 육 점 일로 바뀌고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. 더해지는 시점에서요.